아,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이모에서도 같이 나오는 거야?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북한의 소소한 일상을 얘기한 여자 이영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지금 예, 여기는 한국인데 저기 뒤에 보이는 화면은 미국입니다. 감옥동기죠, 감옥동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소개 미국식으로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Hey, how are you? This is Jin Hye-jo. I'm a North Korean American in the USA. Right now here is 1 o'clock. They torture me. I'm so tired and sleepy, but at the same time, I'm so excited because I can talk with her. It's 언니.
너무 길어.
아유, 하나도 뭐 알아듣겠네.
<laughs> 너무 깁니다.
한국말로 제가 영어가 같아서 <laughs> hello밖에 모를까요? 한국말로 예, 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조진혜입니다. 오늘 여기 미국은 지금 밤 1시입니다. 그래서 피곤하기도 하지만 우리 저 언니가 저를 지금 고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같이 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국의 한시구나. 아, 여러분, 저희 이게 지금 셋이 다, 예, 중국 길림성 도문변방에서, 예, 북송을 앞두고 다 이제 한국 기도입니다. 한국에 오려 하다가 잡혀서 저는 한 7개월 동안 있고, 여기는 자매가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인턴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인턴 3개월 차 인턴으로 온 저은혜 씨고, 너도 영어로 할게요.
네, 네, 네.
아, 그럼 너는 한국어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은혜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모TV에 몇 번 이제 등장을 했었는데, 오늘은 또 특히 저희 친언니 미국에서 이제 한국에 아직 못 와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프로그램을 참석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방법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TV, 텔레비전 스크린에 나오는 방법으로 해서 지금 함께 동참했는데요. 이분은 이제 제 딸이 아니고요. 이제 <laughs>
<laughs>
저의 딸이 아니고요. 양딸 삼고 싶은, 예, 그렇게 저희 언니의 절친의 따님입니다. 그래서 저희 큰언니와 같은, 예, 친한 언니의 따님이고, 오늘 이렇게 꿀잠을 자고 일어난 후에 또 이렇게 너무 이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려고 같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 이름이 이서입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있어요.
네.
아, 저희가 이제 감옥에 있었을 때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이거든요. 살아서 오늘 15년 이후까지 내다볼 능력은 그때도 없었거니와 살 수 있다는 것도, 예, 뭐야?
여보세요. 전화 들어옵니다. 전화 받으세요.
언니, 내 편 전화 왔어요.
예, 되게 굉장히 감사해요. 굉장히 감사하고 살아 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감사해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감방에 있었던 일 중에 제일 기억나는 게 뭐야?
아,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 쩔룩쩔룩거리고 발가락이 하나 없이 들어오던 거.
동문변방에 있을 때 제일 기억나는 거.
네. 아, 도문변방에서 제일 기억나는 거는 사실 이모를 제일 처음에 만났을 때 저희는 이제 1년 3개월 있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 뵀었는데 이모를 뵀을 때가 제일 인상에 많이 깊게 남았었어요.
그렇지. 음. 왜?
왜냐면은 그때 이모가 그 잡혀 딱 들어오셨을 때 늘 이제 그 나눠주는 담요를 이렇게 머리에다 쓰시고 이제 그 창문 밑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걸어 다니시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이렇게 걷다 보시니까 쫄룩쫄룩 하면서 계속 걸으시는 거예요. 근데 제일 처음에는 운동하면서 저렇게 걸으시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발이 그때 동상 입었었잖아요.
어.
그때 동상 때문에 아프고 이러니까 그걸 참으려고 이제 그렇게 걸어 다니셨던 부분이었는데 처음엔 저희는 모르니까 그냥 아니 감방 속에서도 저렇게 열심히 운동하시는 이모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되게 인상 깊게 생각했죠.
아, 나 그때 무서웠어. 이게 <clears throat> 양말 두 짝만 딱, 한 컬레만 딱 가지고 올라가게 했는데, 발 오른 거 숨겨야 되잖아.
음.
그냥 중국에서 잡힌 사람들은 누가 이제 그 뭐지, 발 올려서 오러서 오는 사람이 있나. 내몽골로 가다가 한국 가겠다고 2월 달에 떠났다가 발 오러가지고, 하나는 머리 기니까 머리 메고 한 짝은 이거 양말 이거 오른쪽 발 시꺼멓게 죽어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많이 나지.
또 언니는 이모에 대해서 제일 인상 깊는 게 뭐였어요?
난 처음에 봤는데 키가 자그마한 아줌마가 군대 색깔 되는 동복을 안에 양털 묻은 그런 동복을 입고 짧은 머리하고 딱 들어왔는데 이 바지도 군복 바지 같은 거 좀 두꺼웠어.
아, 다 기억하는구나.
그걸 딱 입고 들어왔는데 착 이러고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저 아줌마도 그냥 이렇게 집에 있다가 들어오는 건 아니겠다 싶더라고요. 왜냐면 옷을 우리가 중국에서 보통 그 사람들이 그때 그렇게 두꺼운 거 안 입는데 두꺼운 거 입었으니까. 또 나는 내몽골에서 잡혔기 때문에 아, 감이 대충 왔어.
그치. 거기 감방에 또,
근데 어느 날 이제 보니까 밤에 네, 초저녁에 앉아서 보니까 담요를 이렇게 뒤집어 쓰고 아래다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혼자 막 뭐라 뭐라 얘기를 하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만히 보다가 직감 딱 오는 거야. 아, 저분도 크리스찬이구나. 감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기도를 하네? 아, 감옥에서 들키면 저거 죽는데 기도를 하네? 그래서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이제 옆에 쓱 가가지고 말도 붙이고 그랬었고, 또 제일 그 인상에 남는 게 밥 먹을 때 이 이모가 겁이 되게 많어. 섭비라 그런지. <laughs> 그래서 밥 먹을 때도 밥이 마셨는데 이거 먹어도 되나 안 먹어야 되나 내가 눈치 보면서 아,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러면서 숟가락이 그때 없어서 모자랬던가 봐. 그러니까 손으로 먹어야 되나 어떻게 이렇게 막 눈치 보던 그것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오락회 시간이면 탈북자들이 이제 매일같이 북송되면 오늘 우리 이제 그 막 오락회 놀았잖아.
음.
그리고 이모가 맨날 옷을 이렇게 뭉쳐가지고 등에다 넣고 그 꼽새춤 북한에서 추는 그거 추던 거 생각나고, 그치?
그랬지. 나는 그때 나도 이제 자매가 이쁘게 생긴 애들이 10대, 그때 10대였지, 10대. 어,
그치, 나도 17살, 18살 때니까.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불 펴고 이렇게 앉아 있고 인상 되게 깊었지. 너가 이제 뭐지? 나이는 어려 보이 10대 같아 보이는데 얘기하는 거 보면 40대, 50대예요. 아픔을 다 겪은 사람처럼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이제 성숙되어 있고 아 많이 아픈 사람이구나, 마음이 많이 아팠던 사람이구나 이런 기억이 났고 막 그 안에서 막 리더십이 굉장했지. 북송 다 이제 해야 되는 그 아줌마들 오늘은 여기가 중국인데 내일은 또 북한이잖아. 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데 이제 오라케를 놀고 어? 나훈아 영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실미도 아니 뭐지 실미도 그 바이성 같은 노래도 우리 얼마나 많이 불렀어.
이수 얼굴 때문에.
그치, 바이성.
울면서 내일은 북송돼야 되고 북송되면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거죠. 뻔히 아는데 그 상황이 너무 아프고 힘들어가지고 보내는 사람도 어차피 나도 내일이나 모레나 가게 되는데 내일 당장 갈 사람 걱정해주면서 너도 나도 막 울면서 살아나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지.
그렇죠, 그렇죠.
살아나야 된다. 그리고 손수건 길게 원 그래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손수건 가지고
손수건 돌리기도
수건
손수건
하고,
돌리기 놀았죠.
돌리기요.
네, 손수건 돌리기도 하고.
그런 것도 놀았던 기억도 나고 사실은 아픈 기억인데 그때는 웃으면서 못 하는데 지금은 살아있으니까 웃으면서 얘기한다는 이런 게 굉장히 저기를 해. 그리고 지금 거기는 미국이고 이거는 한국인데 이렇게 참 엄청 발전했지.
예, 요즘 그 한국이 IT 국가라고 하잖아요.
그쵸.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상황을 지금
그러니까 한국.
아유, 죽어도 죽을 때까지 절대로 이런 상황 만날 수가 없지.
우리는 누리고 있는 거지.
살아있는 게 굉장히 감사하고 또 은혜가 또 미국에서 또 여기로 또 오니까 뭐, 요즘 잘 지냈어?
그쵸.
우리도 꽤나 오랜만에 보는데.
네, 저는 인턴 하면서 이제 그 수업 가르치니까, 영어 가르치니까 지난주 금요일까지 수업 잘 마쳤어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제가 이제 가르치는 빡센 프로그램 열심히 따라오느라고 정말 밤도 새고 하면서 고생스럽게 잘 마쳤는데, 되게 이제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죠.
언제 미국 가나?
9월 13일 날 지금 돌아.
얼마 안 남았네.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구나.
네, 네.
아쉽다. 아쉽고.
그러게요. 이모 미국에 오세요. <laughs>
미국에 진해는 무슨 일 하고 있어?
저요?
음.
지금은 이제 선교사로 교회에서도 일하고 선교사로 이제 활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먹고 사는 거는 직업이 또 있어요.
오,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 회사라 그래야 되나? 그 회사를 이제 금방 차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도 열심히 일하고 또 사람이 없으면 저도 뭣도 받고 망치질도 하고 또 기계톱도 또 자르고 뭐 그런 것도 하고 사람 있으면 그냥 점심만 갖다 주고 이제 저는 마케팅하러 가고 손님 만나서 이제 가격 흥정하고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오. 잘하지. 잘할 것 같아. 너는 그쪽으로는 능력이 있어.
이제 리더십이 굉장히 많고 사람 배려하는 마음이 많아서 근데 이런 것들도 다 살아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잖아, 그잖아? 우리가 그 안에서 죽었으면 다시 만날 길이 없지.
그죠, 그죠.
내가 대한민국에 그때 축복이지.
그러니까 축복 중에 축복이죠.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얼마 안 돼서 이만갑에 네가 나오더라고. 근데 연락할 방법이 없는 거야, 쟤를. 이만갑에다 연락하니까 뭐 그때 무슨 미국 무슨 탈북민 연대인가 뭔가 거기에 뭐 단체장 한다는데 전화번호는 안 알려주고 내가 그 사이트에 몇 번 들어가 연결했다 안 됐던 기억도 많이 나거든.
아, 언니가 이만갑에 나갈 때 봤어요? 아, 노력하셨구나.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너무 오늘
나는 이모가 이제 그 감옥에 그때 우리는 윤열 목사님 돈 10,000불씩 냈으니까 살아나왔지만 이모는 한국 기도인데다가 원성 그래도 꽃받고까지 나오니까 한국 기도가 들키지는 않았구나라는 건 아는데 이제 몸이 되게 좋았는데 딱 잡혀서 꽃받고 나오니까 반쪽이 돼갖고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혹시 속으로 생각했던 게 북한에서 솔직히 장티푸스나 뭐 이 장염 만나거나 뭔가 이제 설사를 하면 죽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아, 이모 죽었으면 어떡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전화가 딱 오니까 그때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요. 나. 밖에 앉아가지고 천마루에 앉아 의자 앞에 그렇게 누워있다가 이모라고 하는 소리에 너무 놀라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너무 무섭던 그 기억이 나요.
아, 그때 그게 인지연 대표, 인지연 씨, 내가, 내가 김정은도 꼭 알아야 돼.
네. 아, 맞아, 맞아. 인지연 대표님.
북한이 진짜 속살 그거 책으로 내고 싶어서 여기저기 많이 문을 두드렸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인지연 씨를 알게 돼가지고 사무실에 갔는데 책에는 관심이 없더라고. 근데 미국에 가고 어쩌고 어쩌고 했는데 자기 탈북자들 안다고 어쩌고 어쩌고 했는데 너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빨리 알려달라고 거기서 막. 그래서 그 여자가 빨리 알려줄 수는 있는데 너한테 얘기해서 먼저 동의를 구하고 알려주라 하면 야, 그때 막 심장이 바깥으로 막 튀어나오는 줄 알았지.
나한테 물어봤던 것 같아요.
나도 너네가 살아있을 줄 그때 잘 모르고 그다음에 이제 뭐 살아있다 해도 나하고 연락이 될지 잘 몰랐거든. 감사한 거지.
그쵸.
너무너무 감사하고.
응.
감사합니다. 살아있어서 감사하고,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살아있으면 항상 감사인 것 같아. 운에도 또 볼 수 있어서 감사했고.
그러니까 이번에 한국 나와서 이렇게 이모
음,
나도
자주 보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 응? 얘기 해줘.
나는 이모가 감옥에 있을 때도 되게 당당했고, 그리고 이제 믿음 생활할 때도 두려움 없이 막 했고, 또 탈북자들 상대하는 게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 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거짓말해서 뭔가 뺏어 먹으려고 그러고 그런 게 있으면 이모는 그냥 생긴 그대로 행동을 하고, 마음에 있는 거를 그냥 얘기를 하고 해서 굉장히 솔직해서 되게 좋았었거든요.
어, 그랬구나.
근데 한국 와서도 이모 책을 제가 보고 또 책을 우리 사이도 썼더라고요.
그 썼지.
그러다 보니까 더 관심 가지고 책을 더 열심히 봤고 이모 책을 내가 한국에서 갖고 와가지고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목사님들한테 선물로 드렸었거든요.
음. 아, 그랬구나. 그럼 제 책이 미국에 갔구나.
근데 그 책을 읽고
그러니까 나도 언젠간 가겠구나.
그쵸. 그럼요, 당연하죠. 기다리고 있어요, 목사님들 지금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 페이스북을 보면 이모가 매일매일 이제 상황도 올리고 글도 올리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전화를 뭐 자주 매일 안 해도 페이스북 통해서 항상 이렇게 상황 보고 있으니까 아, 옛날이나 지금이나 진짜 변함이 없는 분이구나.
음.
그런 걸 이제 보면서 많이 존경스럽죠. 근데 그 존경스러운 분이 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에 가네가 새롭게 이렇게 영광스럽게 또 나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아유, 이쁘게 봐줬어.
오늘 못 자요, 저 지금 너무 up돼가지고.
아유, 우리는 혁명 동지잖아. 어떻게 보면 죽음에서 살아난 용사들이기도 하고 살아있으면 이렇게 감사한 것도 늘 체험하는 사람들이고 어쩌면 우리가 그냥 사는 것 같아도 우리 삶을 보고 또 이제 어떤 또 다른 분들한테 동기부여도 될 수 있고 난 그렇다고 생각을 해.
그쵸. 네.
그냥 요란스럽게 살지 않고 뭐 국회의원, <laughs> 대통령 이런 삶이 아닐지라도 그냥 보통 서민의 삶일지라도 항상 감사로 살아내는 삶은 멋진 것 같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유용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고 본받을 만한 점도 있다고 생각해. 아, 시간이 없는데 그래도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고맙고 자주 이게 멀어. 이 안산에 너네 친구네 집에 지금 왔는데 너무 멀어서 아, 택시비 제가 내줘서 내가 기쁘게 오긴 왔는데 어쨌거나 너무 멉니다.
<laughs>
<laughs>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 뭐, 음,
네, 그리고 언니 앞으로 기회 되면 이순실 언니 있죠? 이만갑의 이순실 언니.
음.
이순실 언니하고도 한번 콜라보레이션해서 같이 한번 찍어봐요. 왜냐면 미국에서 이순실 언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미국에 있는 팬들이.
아, 그렇구나. 근데, 음,
그리고 또 그 팬 중에서 이모 영상을 보고 또 너무 솔직하고 있는 그대로 진실해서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같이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나도, 나름의 나도 기준이 있어.
네.
나 못같이 생기긴 했어도 <laughs> 내가 기준이 있어서 이렇게 마음이 내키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내가 얘기를 안 하는데 내가 마음이 내켜서 콜라보 신청한 사람들은 다 캔슬 당했다.
<laughs>
뭐 이름 불러라 부를 수 있는데 <laughs> 다 캔슬 당해서 나는 거절받는 데 굉장히 이제 용기가 많이 생겼어.
그치.
어차피 거절할 건데. 근데 콜라보는 계속 문을 두드리긴 하지. 근데 나만의 색깔은 안 잊어먹고 살지. 우리가 북한에서 왔다는 거. 우리가 북송당했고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낼 수 있었던 것은 북한을 계속 얘기할 수 있다는 장점. 또 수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대해서 모르고 있으니까 이런 시간들 통해서 많이 알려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열심히 살지 뭐. 나 간호조무사로 열심히 살지만 또 우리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내는 것도 우리의 몫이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진혜 언니한테 한마디 해.
네.
은혜야.
언니?
<laughs> 언니?
미국에서 봐요.
아프지 말고
빨리 와, 보고
네,
건강합시다.
싶어.
건강해요.
아, 저 인사, 저희가 북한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야 되는 이유.
네.
예, 우리가 똑같은 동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 나이에 10대, 20대 벌써 죽음을 생각해야 되고, 또 죽음을, 목숨을 또 담보로 해가지고 미국이나 한국으로 와야 되는 거. 이거 너무 평범한 삶은 아니거든요. 예, 저희 삶을 통해서 북한에 대해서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 북한의 현실을 외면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이제 들어서 저희 정체성을 이제 기반으로 하는 동영상을 많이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함께 해주시고 소중한 댓글과 응원에 문자를 올려주셔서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진의 TV 좋아요 눌러라도 광고 좀 해줘요, 이모.